2024년 8월 장년 기도력 예수님처럼 자연에 관하여 엘렌 G. 화잇. 8월 1일 목요일 자연환경에서 얻는 행복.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창세기 1장 10절. 창조주의 손길로 말미암은 세상은 매우 아름다웠다. 산과 언덕과 평원이 있었고 그 사이로 강과 여러 물줄기가 뻗어나갔다. 지구는 거대하고 밋밋한 평야가 아니었다. 산과 언덕이 지표면을 다양하게 수놓았다. 그렇다고 지금처럼 깎아지르게 높거나 거친 게 아니라 고르고 아름다웠다. 바위도 맨살을 드러내며 솟구치지 않고 지구의 뼈대처럼 지표면 아래에 감추어져 있었다. 물도 골고루 분포했다. 언덕과 산과 아름다운 평원은 갖가지 초목과 꽃과 크고 장엄한 나무로 덮였다. 나무는 오늘날보다 훨씬 크고 아름다웠다. 공기는 깨끗하고 상쾌했으며 세상은 고귀한 궁정 같았다. 천사들은 하나님의 놀랍고 아름다운 작품을 바라보며 즐거워했다. 아버지와 아들은 땅과 그 위의 짐승들을 지은 뒤 사탄의 타락 이전부터 세워놓은 뜻에 따라 자기를 닮은 인간을 창조하셨다. 아담은 현재 세상에 살고 있는 인간보다 2배나 컸고 비율이 좋았다. 신체 기능은 완벽하고 훌륭했다. 그의 얼굴색은 창백하지도 어둡지도 않고 발그레한 데다 건강한 윤기가 흘렀다. 하와는 아담만큼 크지 않았다. 하와의 머리는 아담의 어깨보다 살짝 높았고 그 역시 완벽한 몸매와 수려한 자태를 지녔다. 죄 없는 이들 부부는 인간이 만든 의복을 하나도 걸치지 않았다. 그들은 천사처럼 빛과 영광을 옷으로 입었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사는 동안 이 빛의 덮개가 그들을 감쌌다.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것이 완벽하게 아름다웠고 아담과 하와가 행복하도록 하나님이 이 땅에 지어주신 것에는 아무 부족이 없었음에도 그분은 특별히 동산을 마련하여 위대한 사랑을 보여주셨다. 이 아름다운 동산은 그들의 집이자 특별한 거처가 되었다. 영문시조 1897년 1월 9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창세기 1장 10절. 한국연합회 세계선교본부의 기도 제목입니다. 세계 선교를 위해 봉사하는 26개국 100여 선교사 가정과 개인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